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영국 런던의 한 자동차 딜러가 이십오 년 동안 한국차를 장난감이라고 무시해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작스런 자연재해가 닥쳤을 때 바로 그 한국차 한 대가 세 사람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오십이 세 올리버 클라크는 그 순간 모든 편견을 버리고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육 개월 만에 매출 사십 퍼센트 증가, 런던시에서 모범 사례로 표창, 현대차 본사 임원들이 직접 견학을 올 정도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버 클라크입니다. 올해 쉰두 살이고요. 런던 교외의 작은 동네에서 클라크 오토모티브라는 자동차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십오 년 전부터 이 일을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영국차와 미국차만 팔아왔습니다. 포드, 재규어, 랜드로버 같은 차들 말이에요. 우리 동네에서는 꽤 유명한 자동차 딜러예요. 고객들이 저를 믿고 차를 사러 오거든요. 매일 아침이면 저는 전시장을 한 바퀴 돌아요. 번쩍번쩍 광이 나는 포드 익스플로러 앞에서 멈춰 서서 보닛을 쓰다듬습니다. 손끝으로 느껴지는 차가운 금속의 감촉이 좋아요. 그 다음에는 우아한 재규어 엑스에프 옆으로 가서 문을 살짝 열어봅니다. 가죽 시트에서 나는 고급스러운 냄새가 코끝을 간지려요. 마지막으로 든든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주변을 돌며 타이어를 발로 툭툭 차봅니다. 이런 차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뿌듯해집니다. 진짜 자동차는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영국과 미국에서 만든 차들은 오랜 전통과 역사가 있거든요. 엔진 소리도 웅장하고 운전할 때 느낌도 남달라요. 그런데 요즘 들어 이상한 일이 자꾸 생겨요. 젊은 손님들이 가끔 매장에 와서 한국차 얘기를 해요. 현대나 기아 같은 브랜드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저는 고개를 흔들며 말해요. 그런 차들은 진짜 자동차가 아니라고요. 장난감 같은 거라고요. 손님들은 실망한 표정으로 돌아가지만 저는 신념을 굽히지 않았어요. 직원들에게도 엄하게 말했어요. 한국차는 절대 우리 매장에 들여놓지 말라고요. 우리는 영국차와 미국차 전문이라고요. 이십오 년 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잘못될 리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집에 돌아왔는데 막내딸 엠마가 거실 소파에 앉아서 노트북을 보고 있었어요. 엠마는 스물네 살이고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어요. 정말 똑똑한 아이예요. 유럽의 유명한 아이티 회사에서 일하기로 했거든요. 엠마의 노트북 화면을 슬쩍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이오닉 파이브라는 한국 전기차 예약 페이지가 떠 있었거든요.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어요. 엠마야, 이게 뭐니? 엠마는 환한 얼굴로 대답했어요. 아이오닉 파이브는 충전도 빨리 되고 실내 공간도 넓다고 했어요. 친구들도 모두 좋다고 한다면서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소리쳤어요.
엠마 같은 엘리트가 왜 그런 장난감 차를 사려고 하냐고요. 제가 목소리를 높이자 엠마는 조금 당황한 것 같았어요. 하지만 금세 웃으면서 말했어요. 아빠도 한번 알아보면 생각이 바뀔 거라고요. 그날 저녁 식사 시간에 또 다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내 이자벨이 조심스럽게 뭔가를 꺼내놓았어요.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라는 차의 예쁜 브로슈어였어요. 이자벨은 쉰 살이고 저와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넘었어요. 평소에는 제가 추천하는 차만 타왔거든요. 이자벨이 말했어요. 몰래 그 차를 시승해봤는데 정말 고급스럽더라고요. 심지어 예약까지 하려고 한다고 했어요. 그 순간 세상이 빙빙 도는 것 같았어요. 이십오 년 동안 쌓아온 제 모든 믿음이 와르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제 가족들이 한국차를 좋아한다니요. 이럴 수가 있나요? 밤에 잠자리에 누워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정말 제가 틀렸을까요? 한국차가 그렇게 좋을까요? 하지만 이십오 년 동안의 경험과 지식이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에도 똑같이 전시장을 돌았어요. 포드, 재규어, 랜드로버. 이 차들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았어요. 이게 진짜 자동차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작은 의문이 자라나고 있었어요. 혹시 제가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 달 후 정말 특별한 일이 생겼어요. 대학교 삼십 주년 동창회 초대장이 우편함에 들어있었거든요. 파리에 있는 멋진 호텔에서 열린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가기 싫었어요. 옛날 친구들 만나서 뭘 하겠어요. 하지만 아내 이자벨이 꼭 가보라고 했어요. 기분 전환도 할 겸 말이에요. 파리행 기차에 몸을 맡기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초록색 들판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삼십 년 전 대학 시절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정말 젊었죠. 룸메이트였던 마티유 뒤부아가 생각났어요. 키가 크고 늘 웃고 있던 친구였어요. 졸업 후에는 실리콘밸리로 가서 투자회사에서 일한다고 들었어요. 아마 엄청 성공했을 거예요. 파리에 도착하니 정말 아름다웠어요. 높은 건물들과 넓은 도로, 그리고 우아한 카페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동창회가 열리는 호텔은 정말 고급스러웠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대리석 바닥과 크리스털 샹들리에가 화려했어요. 호텔 주차장에 들어서는데 깜짝 놀랐어요. 벤틀리나 비엠더블유, 벤츠 같은 차들이 줄지어 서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한 대의 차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정말 큰 검은색 에스유브이였어요. 모습이 웅장하고 세련되었어요. 그런데 뭔가 낯설었어요. 가까이 가서 차 뒤쪽을 봤더니 팰리세이드라고 써 있었어요. 현대차였어요. 깜짝 놀라서 뒤로 한 발 물러섰어요. 이런 고급 호텔 주차장에 한국차가 있다니요. 정말 믿을 수가 없었어요. 바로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뒤돌아보니 마티유가 활짝 웃으며 걸어오고 있었어요. 삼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키가 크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어요. 비싼 정장을 입고 있었고 손목에는 반짝이는 시계를 차고 있었어요.
우리는 반갑게 포옹했어요. 정말 오랜만이었거든요. 마티유는 여전히 밝은 사람이었어요. 실리콘밸리에서 투자 회사를 운영한다고 했어요. 정말 대단한 성공을 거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제가 정말 궁금한 게 있었어요. 그 검은 에스유브이가 정말 마티유 차인지 말이에요. 마티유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네, 자기 차라고요. 팰리세이드라고 하는 현대차래요. 작년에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에서 바꿨다고 했어요. 저는 정말 놀랐어요. 성공한 투자가가 왜 한국차를 탈까요? 마티유가 제 표정을 보고 웃었어요. 그러면서 차에 타보라고 했어요. 차 문을 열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안이 정말 넓고 고급스러웠어요. 가죽 시트는 부드럽고 폭신했어요. 벤츠 S클래스만큼 좋아 보였어요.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티유가 시동을 걸었어요. 엔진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았어요. 정말 조용했어요. 우리는 파리 시내를 천천히 드라이브했어요. 차는 부드럽게 움직였어요. 도로의 작은 구멍이나 돌멩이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고속도로에 진입하자 마티유가 속도를 높였어요. 차는 마치 구름 위를 떠다니는 것 같았어요. 바람 소리도 엔진 소리도 거의 들리지 않았어요. 음악을 틀자 정말 깨끗한 소리가 나왔어요. 뒷좌석도 정말 넓었어요. 다리를 쭉 뻗어도 충분할 정도였어요. 천장도 높아서 답답하지 않았어요. 마티유가 설명해줬어요. 옵션도 더 많고 가격은 삼만 유로나 저렴하다고 했어요. 저는 조용히 앉아서 생각했어요. 이 차가 정말 제가 생각했던 장난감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고급차보다도 좋아 보였어요. 마티유가 중요한 말을 했어요. 브랜드 이름만 보지 말고 진짜 가치를 보라고 했어요. 그 말이 제 가슴 깊숙이 박혔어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이십오 년 동안 제가 믿어왔던 것들이 정말 옳은 걸까요? 한국차가 이렇게 좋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동창회 파티 내내 저는 계속 생각했어요. 다른 동창들이 즐겁게 이야기하고 있을 때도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도 머릿속은 복잡했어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파리의 야경이 아름다웠지만 제 마음은 어지러웠어요. 정말로 제가 이십오 년 동안 무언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을까요? 런던으로 돌아가는 기차 안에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마티유의 팰리세이드가 자꾸 떠올랐어요. 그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마티유의 말. 모든 것이 제 고정관념을 흔들고 있었어요. 파리에서 돌아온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마티유의 팰리세이드 기억이 자꾸 떠올랐지만 저는 마음을 다잡으려고 노력했어요. 이십오 년 동안 해온 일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집에 들어서자마자 엠마가 달려왔어요. 얼굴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손에는 휴대폰을 들고 있었고요. 화면에는 뭔가 확인 메시지 같은 게 떠 있었어요.
엠마가 말했어요. 아이오닉 파이브 예약을 완료했다고요. 이미 계약금까지 냈다고 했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의자에 주저앉았어요. 정말 우리 딸이 한국차를 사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이자벨이 부엌에서 나오더니 당당하게 말했어요. 자기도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을 곧 계약할 거라고 했어요. 이미 딜러와 약속도 잡았다고 했어요. 저는 정말 어지러웠어요. 제 가족들이 모두 한국차를 선택하다니요. 이십오 년 동안 제가 쌓아온 모든 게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매장에 출근했는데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수석 영업사원 스티븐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그의 얼굴에는 걱정스러운 표정이 가득했어요. 스티븐이 말했어요. 요즘 젊은 손님들이 현대기아차를 자꾸 물어본다고 했어요. 특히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육 같은 전기차 말이에요. 매장 한 섹션만이라도 한국차를 들여놓으면 어떻겠냐고 제안했어요. 저는 벽을 세게 쳤어요. 손이 아팠지만 화가 더 컸어요. 절대 안 된다고 소리쳤어요. 우리는 영국차와 미국차 전문이라고 했어요. 이십오 년 동안 그렇게 해왔는데 지금 와서 바꿀 수 없다고 했어요. 스티븐은 실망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의 눈에서는 뭔가 다른 감정이 보였어요. 안타까운 마음 같은 거였어요. 베테랑 정비사 프랭크 아저씨도 비슷했어요. 예순다섯 살의 프랭크 아저씨는 저보다도 고집이 세요. 사십 년 동안 영국차와 미국차만 고쳐왔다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세요. 한국차 얘기만 나와도 코웃음을 치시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났어요. 매일같이 젊은 손님들이 와서 한국차를 물어봤어요. 어떤 아주머니는 딸이 현대차를 추천했다며 카탈로그가 있냐고 물어봤어요. 또 어떤 아저씨는 친구가 기아차를 샀는데 정말 좋다고 하더라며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그럴 때마다 정중하게 말씀드렸어요. 죄송하지만 저희는 영국차와 미국차만 취급한다고요. 한국차는 근처 다른 매장에 가보시라고 안내해 드렸어요. 손님들이 돌아간 후에는 마음이 복잡했어요. 정말 제가 옳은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국차를 찾는데 말이에요. 영업부장 커티스도 걱정스러운 얼굴로 다가왔어요. 경쟁사 매장들은 이미 한국차 섹션을 만들었다고 했어요. 손님들이 점점 그쪽으로 가고 있다고 했어요. 우리 매장 매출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고 보고했어요. 저는 책상에 앉아서 고민했어요. 사방에서 한국차 얘기가 들려왔어요. 가족에게서도, 직원들에게서도, 손님들에게서도 말이에요. 마치 제가 외딴 섬에 혼자 남겨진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집에서 텔레비전을 봤어요. 뉴스에서는 한국차가 유럽에서 인기를 끌고 있다고 보도했어요.
안전성도 뛰어나고 가격도 합리적이라고 했어요. 심지어 유럽의 자동차 전문가들도 한국차를 좋게 평가한다고 했어요. 저는 리모컨으로 채널을 돌렸어요. 하지만 다른 채널에서도 비슷한 뉴스가 나왔어요. 한국차가 독일에서, 프랑스에서, 이탈리아에서 인기라고 했어요. 침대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정말 전 세계가 잘못된 걸까요? 아니면 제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걸까요? 다음 날 아침에도 여전히 혼란스러웠어요. 전시장을 돌며 포드와 재규어, 랜드로버를 봤어요. 여전히 멋있고 훌륭한 차들이에요. 하지만 뭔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예전처럼 완벽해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 스티븐이 다시 다가왔어요. 이번에는 더 진지한 표정이었어요. 어제 세 명의 손님이 한국차를 찾다가 그냥 돌아갔다고 했어요. 모두 젊은 가족들이었다고 했어요. 저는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변화의 바람이 사방에서 불어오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제자리에 서 있었어요. 마치 폭풍 속의 나무처럼 흔들리고 있었지만 뿌리만은 굳건히 지키고 싶었어요. 그날은 정말 평범한 봄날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밖을 봤는데 하늘이 맑고 파랬어요. 새들이 지저귀고 있었고 꽃들도 예쁘게 피어 있었어요. 매장에 가서 평소처럼 일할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점심때쯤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검은 구름들이 빠르게 모여들었어요. 바람도 점점 강해졌어요. 전시장 밖에 나무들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어요. 스티븐이 급하게 뛰어왔어요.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라디오에서 긴급 뉴스가 나왔다고 했어요. 런던 북부에 에프 쓰리 등급 토네이도 경보가 내려졌다고 했어요. 모든 사람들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라고 했어요. 스티븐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어머니가 걱정된다고 했어요. 어머니는 칠십팔 세이시고 양로원에 계세요. 토네이도가 오면 정말 위험할 거라고 했어요. 어머니를 모셔와야 한다고 했어요. 저도 마음이 급해졌어요. 스티븐 어머니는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가끔 매장에도 오셔서 차들을 구경하시거든요. 그분을 그냥 둘 수는 없었어요. 우리는 급하게 주차장으로 뛰어갔어요. 제 차 열쇠를 꺼내서 시동을 걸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시동이 걸리지 않았어요. 계기판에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배터리가 나간 것 같았어요. 스티븐도 자기 차를 시도해봤어요. 하지만 똑같았어요. 시동이 전혀 걸리지 않았어요. 바로 어제까지는 멀쩡했는데 말이에요. 하늘을 보니 더욱 무서웠어요. 구름들이 빙글빙글 돌고 있었어요. 바람은 더욱 거세졌어요. 주변의 간판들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나뭇가지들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정말 절망스러웠어요. 스티븐 어머니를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지 모르겠었어요. 다른 차를 빌릴 시간도 없었어요. 택시를 부를 수도 없었어요. 이런 날씨에 누가 나오겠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우리 뒤에서 자동차 경적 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검은색 큰 차가 주차장으로 들어오고 있었어요. 팰리세이드였어요. 마티유였어요.
마티유가 차에서 내려서 우리에게 뛰어왔어요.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급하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스티븐 어머니를 양로원에서 모셔와야 하는데 차가 고장났다고 했어요. 마티유가 바로 말했어요. 자기 차를 타라고 했어요. 시간이 없으니 빨리 타라고 했어요. 저와 스티븐은 급하게 팰리세이드에 올라탔어요. 차 안은 조용하고 안전해 보였어요. 밖에서는 바람이 무섭게 불고 있었지만 차 안에서는 거의 느껴지지 않았어요. 마티유가 시동을 걸자 엔진이 부드럽게 돌아갔어요. 양로원까지 가는 길은 정말 무서웠어요. 바람이 점점 더 세져서 나무들이 쓰러지고 있었어요. 지붕에서 떨어진 기와들이 도로에 굴러다녔어요. 하늘에서는 작은 돌들과 나뭇가지들이 날아다녔어요. 하지만 팰리세이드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묵직하고 안정적이었어요. 강한 바람이 불어도 차선을 벗어나지 않았어요. 마치 거대한 바위처럼 든든했어요. 양로원에 도착했을 때는 정말 아찔했어요. 건물 지붕의 일부가 떨어져 있었어요. 창문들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어요. 직원들이 어르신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키고 있었어요. 스티븐이 어머니를 찾으러 뛰어들어갔어요. 곧 어머니를 부축해서 나왔어요. 스티븐 어머니는 무서워하셨지만 다치지는 않으셨어요. 마티유가 재빨리 사멸 시트를 펼쳤어요. 넓은 공간이 나타났어요. 스티븐 어머니가 편안하게 앉으실 수 있었어요. 담요도 있어서 따뜻하게 덮어드렸어요. 돌아오는 길은 더욱 험했어요. 토네이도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하늘에서는 더 큰 물건들이 날아다녔어요. 쓰레기통, 간판, 심지어 작은 자동차 부품들도 보였어요. 그런데 팰리세이드는 계속 안전하게 달렸어요. 바람에 밀리지도 않았어요. 차체가 튼튼해서 날아오는 파편들에 맞아도 괜찮았어요. 유리창도 하나도 깨지지 않았어요. 스티븐이 뒷좌석에서 말했어요. 정말 고맙다고 했어요. 마티유와 이 차가 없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했어요. 어머니도 안전하게 모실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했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뭔가가 확 바뀌었어요. 번개가 하늘을 가르는 순간처럼 확실하게 깨달았어요. 차는 브랜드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사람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했어요. 이십오 년 동안 제가 고집했던 것들이 얼마나 작은 것이었는지 알았어요. 영국 차든 미국 차든 한국 차든 정말 중요한 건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거였어요. 집에 도착해서 스티븐 어머니를 모셔다 드렸어요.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고맙다고 하셨어요. 스티븐도 눈물을 글썽이며 감사하다고 했어요. 그날 밤 잠자리에서 저는 오랫동안 생각했어요. 오늘 만약 마티유의 팰리세이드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지도 몰라요. 토네이도가 지나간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났어요. 마음속에 확고한 결심이 생겼거든요. 어젯밤의 일이 제 모든 것을 바꿔놓았어요. 이십오 년 동안 지켜온 고집을 버릴 때가 온 거예요. 매장에 도착해서 전 직원 회의를 소집했어요. 스티븐, 커티스, 프랭크 아저씨, 그리고 다른 직원들이 모두 회의실에 모였어요. 모두들 제 표정이 평소와 다르다는 걸 눈치챘나 봐요. 조용히 앉아서 제 말을 기다렸어요. 저는 깊게 숨을 쉬고 말을 시작했어요. 그동안 우리는 브랜드 이름만 보고 차를 팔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고객의 삶과 안전이라고 깨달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프랑스 현대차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어요. 직원들은 깜짝 놀랐어요. 특히 프랭크 아저씨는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어요. 사십 년 동안 영국차와 미국차만 고쳐오셨는데 이제 와서 한국차를 어떻게 고치냐고 하셨어요. 하지만 며칠 후에 재미있는 일이 일어났어요. 프랭크 아저씨의 손자가 매장에 놀러왔거든요. 열두 살짜리 꼬마였는데 할아버지가 현대차도 고칠 수 있으면 정말 멋질 거라고 말했어요. 그 한마디에 프랭크 아저씨의 마음이 바뀌었어요. 손자 앞에서 멋진 할아버지가 되고 싶으셨나 봐요. 커티스도 처음에는 걱정했어요. 두렵다고 했지만 저를 믿겠다고 약속했어요. 스티브는 이미 제 편이었어요. 어제 어머니를 구해준 일 때문에 한국차의 진가를 알았거든요. 매장 한쪽에 작은 현대차 섹션을 만들었어요. 팰리세이드, 아이오닉 파이브, 투싼, 그리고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의 예쁜 사진들과 카탈로그를 진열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어요. 오픈 이틀 만에 첫 번째 기적이 일어났어요. 빅터 로버츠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칠십팔 세의 빅터 할아버지는 정말 골수 영국차 팬이셨어요. 사십 년 동안 재규어와 롤스로이스만 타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빅터 할아버지가 투싼 하이브리드 계약서에 사인을 하시는 거예요. 갤런당 삼십팔 마일이나 나온다면서 정말 좋다고 하셨어요. 조용하고 부드러워서 이 나이에 운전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다고 하셨어요. 빅터 할아버지의 소식이 동네에 퍼지자 정말 신기한 일들이 벌어졌어요. 할아버지의 친구들이 하나둘씩 매장을 찾아왔어요. 모두 호기심 반, 의심 반으로 왔는데 카탈로그를 보고는 깜짝 놀라셨어요. 지역 신문에서 취재를 나왔어요. 기자 아저씨는 보수적인 런던 교회에서 한국차가 인기를 끈다는 게 정말 신기하다고 했어요. 며칠 후 신문 일면에 우리 매장 사진이 크게 실렸어요. 제목은 보수적 시장마저 사로잡은 한국차였어요. 그 기사를 본 후로 손님들이 줄줄이 찾아왔어요. 젊은 부부들, 중년 아저씨들, 심지어 칠십 대 할머니들까지요. 모두들 한국차가 궁금하다며 구경하러 왔어요. 한 달이 지나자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매장 매출의 삼십 퍼센트가 한국차에서 나오고 있었어요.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고객 만족도도 엄청나게 올랐어요. 한국차를 산 손님들이 모두 만족해 하셨거든요. 방송국에서도 취재를 나왔어요.
저녁 뉴스에 우리 매장이 나왔어요. 한국차가 바꾸는 런던이라는 제목으로 특집 뉴스를 만들었어요. 저도 인터뷰를 했는데 정말 떨렸어요. 런던시에서도 관심을 보였어요. 자동차 정책 담당 공무원들이 매장을 견학했어요. 모범 사례라며 감사장도 보내주셨어요. 다른 딜러들도 벤치마킹하러 왔어요. 어떻게 이런 변화를 만들었느냐고 물어봤어요. 현대 프랑스 본사에서도 임원들이 왔어요. 정말 대단한 분들이었어요. 저희 매장의 성공 사례를 다른 곳에도 적용하고 싶다고 했어요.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가장 기쁜 일은 그 다음에 일어났어요. 제 쉰세 번째 생일날이었어요. 가족들이 깜짝 파티를 준비해줬어요. 엠마와 이자벨, 그리고 형들까지 모두 모였어요. 그런데 진짜 깜짝 선물은 따로 있었어요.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열쇠를 제게 주는 거예요. 모두들 돈을 모아서 사준 거라고 했어요. 저를 위한 선물이라고 했어요. 이자벨이 말했어요. 제 덕분에 가족 모두가 한국차 오너가 됐다고 했어요. 정말 고맙다고 했어요. 제 눈에서 눈물이 났어요. 기쁜 눈물이었어요. 육 개월 후에는 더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매장 매출이 사십 퍼센트나 늘었어요. 고객 만족도는 지역에서 일 위가 됐어요. 정말 꿈 같은 일이었어요. 이제 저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브랜드가 아닌 가치를 파는 것이 제 새로운 신념이 되었어요. 런던에서 가장 좋은 현대차 딜러가 되었어요. 고객들이 저를 정말 믿어주세요. 매일 아침 전시장을 돌 때마다 생각해요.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기회를 받아들였을 때 세상이 얼마나 넓고 아름다운지 말이에요. 이십오 년 동안 제가 놓쳤던 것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하지만 이제라도 깨달아서 다행이에요. 앞으로도 더 많은 고객들의 삶을 안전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일을 계속할 거예요. 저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고정관념을 버리는 건 어려워요. 하지만 용기를 내서 바꿔보면 정말 멋진 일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올리버 클라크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십오 년간 고집했던 편견을 하루아침에 버린 용기. 그 결과 매출 사십 퍼센트 증가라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 자동차 역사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영국의 보수적인 칠십팔 세 할아버지까지 선택하게 만드는 놀라운 기술력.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진짜 실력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고정관념에 갇혀 있지는 않으신가요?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세요. 그때 비로소 더 넓고 아름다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변화가 두렵지만 용기 있는 변화가 인생 최고의 선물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새로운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